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학공부의 장민혁입니다. 그래서 네, 오늘도 여기는 제 작업실이고요. 어, 오늘 드디어 입주를 했습니다. 근데 오늘 입주를 했는데 오늘도 막 책상이 택배가 와가지고 조립하고 바닥 막 락스로 닦고 또 막 이것저것 하느라고 사실 공부를 거의 못했고요. 그래서 오늘은 공부 대신에 제 삼 학년 일 학기 시간표를 같이 한번 살펴보고 또 오늘 첫 수업을 들었던 그 실천신학 개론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제 시간표는요. 음, 저는 지금 그냥 찍고 있지만 아마 씨지로 옆에 이렇게 시간표가 나오겠죠. 그래서 이 시간표를 보시면은 일단 공강이 없어요. 공강이 없고 제가 이십일 학점을 듣는데 왜 이렇게 많이 듣냐면 제가, 어, 한 학기를 조기 졸업을 하려고, 네, 그래서 조기 졸업을 하려고 이렇게 좀 빽빽하게 듣고 있고요. 그래서 삼 학년이지만 사 학년 전비를 지금 미리 다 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월요일의 오전 수업은 신약 연구 개론이라는 수업이고요. 이건 삼 학년 전공 필수인데 저희 학교, 저희 학교 장신대, 장신대의 신약 그 커리큘럼이 신약 성경 일, 신약 성경 이, 그리고 신약 연구 개론 이렇게를 학부 때 듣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신약 성경 과목에서는 어, 아마 취지는 원래 그냥 성경에 뭐가 써 있는지를 한번 쭉 살펴보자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교수님들 마음대로여서 뭐, 네, 그냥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하시고요. 그래서 신약 일, 이 있고 이제 삼 학년 때 신약 연구 개론. 그래서 그 신약 개론, 도널드 헤그너의 신약 개론이라는 책이 있거든요. 제가 잠깐 가져올게요. 신약 개론이라는 책이 있는데, 네, 네, 이렇게 생긴 책이에요. 그래서 이게 오만 원짜리고 <laughs> 보시면은 책 두께가 네, 말 그대로 벽돌입니다. 천이백 페이지 정도 되네요. 천이백 페이지 두께의 사전도 아닌 네, 신약 개론 이 책으로 수업을 하고요. 그래서 다음 주까지 삼 챕터를 읽어가야 돼요. 매주 한 그 정도씩 진도를 나가시는 것 같고, 교수님은 김철홍 교수님이신데 유명하신 분이세요. 아마 관심 있으시면 검색해보시면 아주 굉장한 기사들을 많이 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네, 신약 개론 월요일 전공 필수고요. 오후에는 미디어 글쓰기를 제가 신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건 교양이고요.
음, 정경은 교수님이라고 그 여자 교수님 수업인데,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좀 글쓰기를 공부해보고 싶어서 이 교수님이 조금 약간 깐깐하고 좋으신, 되게 착하고 좋으신 분인데 약간 깐깐하고 좀 시니컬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예전에 글쓰기 필수 수업 들을 때 약간 스트레스 받으면서 수업 들어서 안 들을까도 싶었는데 좀 또 글쓰기 공부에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수강 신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미디어 글쓰기여서요. 뭐 미디어 매체와 관련된 글들, 뭐 스토리텔링이나 아니면 광고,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데 쓰이는 글쓰기를 이론적으로 배우고 실습해보고 아마 이런 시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월요일에 오전 오후 수업이 있고요. 화요일 오전에는 실천신학 개론 수업을 듣습니다. 그래서 실천신학 개론인데, 그러니까 학부에 이제 신학교 학부에서는 실천신학을 잘 안 배워요. 그러니까 신학의 분과가 크게 보면 성서신학, 조직신학, 역사신학, 실천신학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학부 때는 이 성서신학에 좀 더 많이 비중을 두고 배우고요. 그 조직신학 잠깐 배우고 역사신학 조금 배우고 실천신학 서론을 배우게 되는데, 이제 이게 서론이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가 있어요. 실천신학 안에도 분과가 되게 다양하거든요. 그래서 뭐 예배설교학도 있고 목회 상담학, 목회 상담학도 있고 영성신학이 있고 또 뭐 봉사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 여러 가지 파트를 팀 티칭, 그러니까 교수님들이 돌아가면서 수업을 하는 방식으로 이제 목회 상담, 그러니까 실천신학 개론 전반적인 거를 한 이 주 배우고 목회 상담학을 한 사 주, 영성신학을 사 주, 예배설교학을 사 주 이런 식으로 한 학기가 이렇게 탁탁탁 나뉘어져 가지고 구성이 돼 있는 수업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오늘 오티를 듣고 왔거든요. 그래서 오티를 들어서 최진봉 교수님이라는 그 예배 설교학을 전공하신 교수님이 오티를 해주셨고, 근데 이게 사 학년 전필이에요. 그래가지고 제가 삼 학년인데 딱 가서 강의실에 앉아있는데 아는 사람이 거의 전혀 없는 거예요. 제가 좀 아싸여서 선배들을 잘 모르는데 다들 막 개강 첫날 첫 수업이니까 만나서 막 서로 인사하고 잘 지내냐고 얘기하고 막 되게 떠들썩한 분위기인데 저 혼자 구석에 이제 가만히 앉아가지고 저랑 이거 같이 듣기로 한 친구가 오늘 안 왔어요. 그래서 그 친구가 개강 첫날인데 안 와가지고 저 혼자 구석에 앉아있다가 다행히 마지막에 동기가 딱 한 명 있어가지고 다행히 네, 같이 앉아있을 수 있었습니다. 네, 그랬고요. 아무튼 그래서 이제 오티를 들었는데 제가 좀 전에 설명해드린 거 있잖아요. 뭐 신학의 분과 이런 거 설명 받고, 뭐 수업 진행 안내 받고, 네. 그래서 뭐 신학의 의미, 신학의 의미 발전에 대해서 이제 한 십 분, 이십 분밖에 수업을 사실 안 하셨어요. 그래서 그분이 오늘 개강 예배 그 인도 집례를 맡으셔가지고 수업 되게 짧게 하고 아홉 시 반에 끝났습니다. 여덟 시 반에 시작해서 원래 세 시간짜리인데 아홉 시 반에 끝났고, 그래서 화요일은 이거 한 과목만 들어요. 그래서 오전 수업 끝났고, 수요일에는 또 오전 수업이 있습니다. 수요일 오전 수업은 기독교 윤리학. 그래서 이것도 기독교의 분과인데, 네, 기독교 한 분과인데 요즘에는 뭐 기독교와 문화 뭐 이런 식으로도 하는데, 그러니까 윤리를 먼저 아시는 게 중요하죠. 그러니까 윤리, 도덕과 윤리, 뭐 도덕은 착하게 살아야 된다 이런 거라면, 윤리는 착함이란 무엇인가, 무엇이 선인가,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가, 뭐 이런 걸 고민하는 학문이잖아요. 네, 그래서 뭐 도덕법 뭐 이런 거, 우리의 어떤 삶의 규칙 이런 거를 탐구하는 게 윤리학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, 기독교 윤리학은 기독교의 그런 윤리에 대해서 탐구하는 거죠. 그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가, 성경에서는 무엇을 선이라고 말하는가, 성경에서는 어떤 행위 규범을 이제 권장하는가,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죠. 그래서 이창호 교수님이라는 분이 네, 수업을 하시고요. 그래서 네. <clears throat> 갑자기 말이 끊기네. 네. 그래서 이창호 교수님이라는 분이 네, 수업을 하시고, 이것도 사 학년 전공 필수 과목입니다. 다행히 아마도 내일은 그 울진에 있는 친구가 학교에 오겠죠? 그래서 혼자 듣는 일은 없겠죠? 네, 그래서 네, 한번 듣, 들어보고, 목요일에는 오전에는 없는데 오후에 두 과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후 첫 번째 수업은 바르트 신학. 그래서 그 칼바르트라고 유명한 신학자가 있죠. 그러니까 아마 이십 세기 신학자 중에는 제일 유명할 거예요. 칼바르트. 그래서 칼바르트, 칼바르트는 어떤 사람이냐는 걸 얘기를 하면은 갑자기 또 한 편이 추가되겠죠. 그래서 이건 제가 다음 시간에 칼바르트 첫 시간을 듣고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고, 그 다음에 칼바르트가 끝나면은 그 다음 수업이 현대신학 개관. 그래서 이게 좀 이어지는데, 그 현대의 신학 흐름들, 현대의 유명 신학자들을 살펴보는 과목입니다. 그래서 네, 현대신학 개관 이렇게 두 개 목요일 오후에 있고요. 금요일에는 히브리어가 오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 제가 입학했을 때는 히브리어가 그 전공 선택이었거든요. 근데 이번 학기인지 지난 학기인지부터 전공 필수로 바뀌면서 제가 아마 이 학년 친구들이랑 같이 이 수업을 듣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무난하게 네, 그래서 히브리어를 좀 늦기 전에 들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헬라어는 이미 다 들어서 F도 한번 받았는데, 네. 네, 아무튼 <laughs> 그래서 이번에 히브리어를 배웁니다. 그래서 아마 히브리어 단어들 막 많이 배울 것 같아요. 처음에 알파벳 배우고 단어 배우고 뭐 어떤 문법 규칙 같은 거 좀 배우겠죠. 그래서 이십일 학점 꽉꽉 찬 공강 없는 학기를 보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번 주는 계속 오티 위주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제가 오티 듣고 그 과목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서 어, 좀 더 이 개관적인 얘기를 하는 영상을 좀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근데 아마 이번 주도 계속 이사가 마무리가 안 됐기 때문에 네, 계속 이렇게 조금 공부는 많이 못할 것 같아요. 네, 어, 미리 밑밥을 깔아두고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